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아, 오늘 팔월 오일 토요일입니다. 주말 맞아서 많은 일들이 또다시 벌어지고 있습니다. 햇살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어, 바깥 잠시라도 나가기가 싫을 정도로 숨이 콱 막히는 그러한 찜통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 사이에 우리 지금 어, 군산 새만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어, 잼버리, 참 많은 걱정입니다. 걱정과 우려 속에 사실적인 부분들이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 올 <clears throat> 예산 배정을 어, 잼버리에서 한국 스카우트 연맹에서 신청한 예산이 어, 전액 삭감됐다는 소식입니다. 자, 그러면 준비를 할 수 있는 어, 예산이 없는데 무엇으로 준비를 했을까가 이제 문제가 되겠고요. 또 어, 영국의 영국이 어, 스카우트 어, 야영을 포기하고 어, 해산하기로 결정을 했고, 미국 뒤이어 미국이 연달아 해산을 어, 스카우트 연맹에 선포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세계적인 망신이 개망신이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전 세계인의 전 세계인의 청소년, 청소년들의 가장 큰 축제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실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도록 한 것이 무엇인가를 한 번쯤 돌아보고 조목조목 따져보아야 할 그러한 시, 어, 심각한 사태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외신으로는 상당한 에, 우려와 걱정들이 계속 어, 지난 삼 일 이전부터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귀 닫고 눈 감으면 해결되는 사안이 아닌 에, 국가적인 실추 이미지뿐만 아니라 음, 아주 암담하고 난감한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민낯이기도 합니다. 아, 오늘 일단은 예, 삼백칠십팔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어, 많은 일들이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서현역 사건뿐만 아니라 또다시 이제 경찰이 검문 검색을 강화하기로 한 상황에서 또 식칼을 두 자루나 든 젊은 청년이 에, 발견되고 에, 그러한 부분으로 체포되기까지 했습니다. 자, 이제 그 극도로 예민해지고 민감해진 우리 국민들의 안전에 대한 에, 불감증, 또 안전에 대한 위협이 이제 위기로 다가온 그러한 신뢰로 보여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힘들고 착잡한 가운데 우리 세계 청소년, 그러니까 청소년들의 축제인 예, 한국 잼버리가 예, 지금 육 년간의 과정을 거쳐 올해 개막을 하고 개영식에 대통령까지 나와서 축사를 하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대통령이 주관하는 행사가 엉망진창이 되어서 각 기관 예, 오 개 위원장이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문체부 위원장, 아, 문체부 장관, 어, 행정안전부 장관, 보건복지부 장관, 이 다 아무 소용도 없는 이 사람들이 감투만 쓰고 있는 거지, 실질적으로 어, 이상민 장관은 그곳에서 야영을 <clears throat> 야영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도대체 어떻게 야영, 야영을 하는지 한번, 네, 아마 제가 모르긴 몰라도 야영장 그가 텐트를 쳤다면 그 텐트 옆에 반드시 어, 버스가, 냉동버스가 있지 않겠나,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심각한 상황이 세계적으로 일파만파 계속 번져가고 있습니다. 세계의 어린이들, 청소년들이 우리나라의 이, 어, 케이팝을 선호하면서 많은 참가자들이 일 인당 어, 오백만 원에서 뭐, 예, 많이 낸 사람은 천만 원까지도 회비를 내고 온, 예, 여행비를 부담하고 온 것입니다. 그러한 사만여 명의 에, 보이스카우트들이 도대체 어떠한 이유로, 어떠한 문제점으로 그랬는지, 우리가 외국에 홍보할 때의 음식과 음, 지금 현재 지급되는 토스트 한 쪼가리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예, 그러한, 예, 실상을 예, 외신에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한 일입니다. 우리나라 캠핑에 어떻게 보면 그렇게 어리석고, 어, 덜 떨어진 캠핑 문화가 덜 떨어진 그런 곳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캠핑 문화가 불과 오 년 전부터만 해도 엄청나게, 음, 좋아져서 많이 발달하고 발전해서 캠핑 문화가 어느 정도 정착되고, 캠핑 문화에서도, 어, 강대국에 못지않은 그러한 수준을 자랑하는 대한민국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러한 캠핑과 이러한 야영을 할 수 있고 그러한 생각과 구상을 했는지, 또 그 현장에 대치하고 예비해야 될 모든 것이 갖춰지지 않았는지, 그 예산을 왜 삭감했는지, 예, 정말 물어보고 싶습니다. 대통령한테. 오늘 저는 하늘이 뜨겁습니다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하늘은, 아, 하늘이 뜨겁습니다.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늘이 뜨겁습니다. 다선 김승호. 하늘이 화가 났을까요? 내 마음이 끓어오릅니다. 구름도 너무 아름다운 오후 지구가 몸살을 앓고 저들은 무작위로 안전문자를 보내 겁을 줍니다. 아니 당연한지도 모르겠지만 야영장에서 수많은 세계 청소년들이 온열질환과, 온열질환과 쓰러지고 있습니다. 하늘이 야속할 저들의 입장을 우리는 대비하고 예측했어야 함에도 무대책으로 방관하고 뒷북을 치며 외면하고 있습니다. 폭염 경보까지 내려질 한여름에 노동자들은 열탕 같은 작업장에서 숨막혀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현실이고 이것이 팩트입니다. 그래서인지 국민들의 마음도 끓고 있습니다. 이 뜨거운 대지를 시름으로 적셔줄 하늘이 그립습니다. 오늘도 어디에서 방-, 발생할지 모를 흉기 난동으로 모두가 조마조마한데 권력자는 휴가 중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일 년 전부터 예고돼 있는 참사와 마찬가지인, 예, 이 잼버리 대회가 결과적으로 그 많은 지적에도 불구하고, 어, 정부 여당과 집권당과, 예, 정부, 어, 여당 국민의힘은 방관했습니다. 외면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윤석열 정권은 올해 초에 예산을 전액 삭감했습니다. 그러면 마땅히 해야 될 것들을 준비해야 되고 할 것들을 못하니까 예산이 없는데 뭘로 할, 뭘로 하며 무엇을 준비했겠습니까? 그리고 서로 고성으로 싸움질 하다가 결국은 닥치니까 행사를 진행했고 거기에 자랑스럽게 나타나신 대통령께서는 예, 자기 한 몸 일어, 일어나지도 못하는, 예, 이 사람 저 사람의 부축을 받으면서 일어나서 축사하러 가는 그러한 모습을, 추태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강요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예, 입장과 연설에 박수를 치게, 일어나서 박수를 치게 하는 그러한 참 어처구니 없는 행동들을 실행했습니다. 그리고 자랑스럽게 그곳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온열 질환자는 지금 천 명이 넘어 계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 아이들이 어떻게 되면 저기서 만약에라도 잘못된 사상자가 발생한다면 그 책임은 누구에게 돌아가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걱정스러운 하루입니다. 오늘 토요일 주말을 맞아서 많은 어, 곳곳에 피서지, 유원지, 계곡, 어, 수영장, 뭐 물놀이장 할 거 없이 어, 전국 각지가 몸살을 앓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놀고, 어떤 사람은 발 담그고, 어떤 사람은 뜨거운 땡볕 아래 노동하고, 예, 힘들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더욱이 쿠팡에서 지금 어, 삼십팔 도, 습도 삼십오 도에, 예, 아, 오십오 도에 그러한 열악한 환경 속에서 노동자들이 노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하실 때 어떻습니까? 이것에 대한 대책이 무엇일까요? 거기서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단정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환경은 노동자가 일할 수 있는 환경도 아니지만 노동자보다 극한이라도 극한 직업에 나올 만한 그러한 이들도 그런 장소에서는, 그러한 열악한 장소에서는 일하지 않습니다. 자, 이것은 문제입니다. 행정안전부의 문제뿐만 아니라 국가 전체의 위기이고 문제일 것입니다. 이 난국 속에서 온열질환자로 십구 명의 생목숨이, 예, 물론 노약자들이시지만, 예, 운명을 달리하셨습니다. 그러한 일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오만 명이 넘어 육만 명의 일일 발생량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제 숨막히는 이 여름에 다시 마스크를 써야 하고 자기 보호, 어, 안전과 자신의 보호를 스스로 갖춰야 되고 해야 되는 실정입니다. 음, 바깥에 아무도 나가지 못하도록 출입을 통제하는 가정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바깥에 의심스러워서 두려워서 무서워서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안전에 대한 그러한 불안감으로 국민은 제대로 활동할 수도 없는 실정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모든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 걸까요? 사회적인 책임일까요? 어, 정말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과 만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기쁩니다. 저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 항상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하루도 뜨겁지만 덥지만 속상한 일보단 기쁜 소식이, 좋은 소식이 더 가득하시기를 기도해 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